안녕하세요, 리프승수입니다. 제가 시월 십구일 날 토요일 날 리프패럿 동대문구 장안점에 열두 시부터 네 시까지 가려고 합니다. 만나서 같이 상담하고 소통하고 이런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. 영상에서는 입질 교정이라든지 행동 교정이라든지 해소가 안 된 부분이 많은데 직접 데리고 오셔서 그때 해소 안 되는 부분들은 저랑 소통하면서 해결할 수 있도록 하면 좋을 것 같고, 정말 만나서 저랑 좀 얘기를 하다 보면 우리 앵이들의 문제가 해결하는 게 정말 간단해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한번 요게 리프패럿 장안점에 열두 시부터 네 시까지 안에 있을 테니까 놀러 오셔서 같이 소통을 해볼 거예요. 근데 또 제가 다섯 번째 상담하시는 분, 제가 요 해 때, 모든 해 때 있잖아요. 요거 선물로 드리려고 합니다. 딱 공평하게 다섯 번째 상담받으러 오시는 분한테 제가 이걸 선물로 드리려고 하니까 꼭 그때 행동 교정이라든지 입질 교정이라든지 이런 고민 있으신 분들은 조금 멀더라도 오셔서 저랑 상담하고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토요일 날 열두 시부터 네 시까지 뵐게요. 안녕.